동묘색 포시티! 으아! 자딸밥 먹자 응딸너 할머니한테 요번에 용돈 많이 받았더라 응 아빠 그걸로 미끼 하나만 사주면 안돼? 아, 또 무슨 미끼 아, 있어. 그, 좀 길쭉하고 반짝반짝거리는 거 있어. 길쭉하고 반짝반짝거리는 거? 응. 음. 여기에 있네. 돈까스 칼. 딸, 구워? 아유, 진짜. 왜 저런데. 아빠는. 자, 돈 나중에, 여기는 약간 장타를 지금 쳐야 될것 같으니까, 손잡이 부분을 먼저 던져보겠습니다. 아니, 근데 이게 지금 캐스팅이 잘 되냐가 문제인데, 돈나 와, 캐스팅, 와. 삼치 잡는 뭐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멀리 던진 다음에, 좀 가라앉혀주고, 그냥 돈나가면수 이걸 삼치가 어떻게 묵냐고요? 묵니다! 저를 믿고 그냥 돈다 가오세요! 으 어? 잡았어! 이거 뭐야! 꽁치새끼 걸렸습니다, 꽁치새끼. 오! 아이고, 이거 어떡하냐. 가만있어, 빼줄게, 빼줄게. 와, 신기하다, 이거. 자, 이쑤시개 필요해? 으아! 고맙다. 히트! 히트! 아! 아! 아치치새야 탈출, 탈출. 탈출, 탈출. 탈출, 탈출. 탈출, 탈출. 탈출, 탈출, 탈출. 탈출, 탈출, 탈출. 왔어. 왔어돈 나. 돈 나줘. 오. 야 뭐야 뭐야 정치가 뭐야 삼치다 <laughs> 지금 언제 10분 된것 같습니다 근데 존나 손잡이에 반응을 해줬습니다 아 삼치 이 이빨, 이빨이 날카롭기 때문에 여기 삼치는 손으로 잡시 안됩니다 고맙다 삼치야 예스지발빨 <laughs> 던져야 돼 발. 야 나오네 어? 삼치야 돈가스 안 먹니 너칼안 필요해? 차려. 아, 이거 또한 꼭지. 이거 아, 있어 야, 이거 좀 지나갈 때 피하라고. 너만 다치잖아. 어, 맞다, 울었다. 이트 콜링 바이트. 너 돈까스 나 이거 필요하구나. 어? 오늘 점심 돈까스 먹으려고 했니? <웃음> <웃음> 야! <목소리> 저 <목소리> <목소리> 사이즈 더 커졌어? <목소리> 홀링 바이트 나왔습니다. 뭐가 톡했어요. 지금 어디 다리 걸린 줄 알았는데 삼치에 걸렸네요. <목소리> 나이스. <목소리> 어, 뭐야? 어떻게 갈매기 걸었어? <목소리> 갈매기 다시 걸렸어. 아, 어떻게? 빠았다빠았다 어우 어우 저 자식 저어 무슨 발매기가 걸려 아 큰일 날 뻔했네 아오 히트 홀링볼 <laughs> 아이투 <laughs> 나이스 한치 두치 삼치인네 치쁘꼬 빠 뿌꼬 빠 예쓰 이게 바로 돈 나다 자식아 어 요거 싱싱할 때 여보 삼치회 한번 먹어볼래? 네. 한번 떠오자 한번 떠오자 咱们去。 삼치 먹어본 적 있어? 나 이거 처음 먹어본데. 그렇지. 이게 삼치가 해로는 먹기가 힘들잖아. 와. <laughs> 빨고 봐. 음. 음 뭔가 쫄깃쫄깃하면서 부드럽지. 엄청 부드러워. 근데 찰기는 있잖아, 그렇지? 네. 되게 신기하다. 되게 신기한 맛이다. 아니 식감이 너무 신기해. 비빔 맛도 없어. 다른 거잘 나. 민물도 좀 따오라고 그래야지 바다만 따라오고 그래 양심이 있지 <목소리> <목소리> 내줍니다. 와, 비주얼. 할라피뇨 마요소스 딱 찍어가지고. 음. 음. <웃음> <웃음> 와, 오마이갓. 명란이 신의 한수다. 명란을 넣으니까 간도 딱 맞고 약간 매콤해가지고 느끼함이 하나도 없네. 와. 음. 야, 이렇게 맛있으면 곤란해. 그, 삼치 특유의 삼내 뭐 이런 건 전혀 없어요. 음! 와! 이거는 생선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맛있게 드실 수밖에 없습니다. 진짜로. 음! 잘 먹었습니다. 뭐야? 아, 이거, 아빠 뭐좀 고치고 있어? 뭔데? 이거?